제11장 숨겨진 금단의 혈통. 사신을 간신히 봉쇄한 뒤 네 사람은 본부로 복귀했다. 그곳에서 오래된 문서가 해석되었다. 박진아가 그 문서를 읽으며 표정이 굳었다. 우리 얘기야. 문서에는 한국 고대 왕국에 존재했던 사원관 혈통이 네 갈래로 나뉘어 후손에게 전해졌으며 이 네 혈통이 동시에 태어나는 날 사신의 단계적 부활이 시작된다고 적혀 있었다. 류소연. 우리가 태어난 게 운명이란 말이야? 유하진이 단검을 내려놓으며 씁쓸하게 웃었다. 도망칠 길이 없었다는 뜻이지. 강미라가 손을 떨며 물었다. 그럼 사신은 그냥 우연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깨어난 거야? 진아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우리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사신을 막을 존재가 없었을 거야. 사신은 우리를 막을 힘이 있는 존재로 알고 있어. 소연이 단호하게 말했다. 그렇다면 끝까지 싸우자. 이유가 뭐든 우리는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태어난 거야. 네 사람의 결의는 굳어졌다. 하지만 그 순간 문서의 마지막 장이 펼쳐졌다. 네 혈통 중 하나가 반역자로 타락하면 사신은 완전체로 부활한다. 모두의 시선이 한 곳에 멈췄다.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지 않았지만 불길한 예감이 목덜미를 스쳤다.